안녕하세요. 우리는 장발장팀입니다. 와!
저는 장발장팀에서 꼼꼼히 총무를 맡고 있는 박혜린입니다.
저는 똑순이를 맡고 있는 김연입니다.
저는 미친 분위기 메이커를 맡고 있는 이나라입니다.
저는 카리스마 리더를 맡고 있는 이하입니다. 우리 장발장팀은 함께 먼저 활기찬 분위기라는 단어를 뽑을 수 있는데요. 먼저 활기찬 분위기 속에서 회의를 이끌어 나가고, 먼저 함께 같이 이끌어 나가고, 먼저 함께 사회를 변화시키고자 하는 취지로 활동하고 있는 장발장팀입니다. 와!
우리 사회에서 불평등한 대우, 따가운 시선을 받으며 고통받고 있는 장애인들을 우리와 함께 발맞춰 걸어나가고자 우리 팀은 장애인식 개선을 위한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복지가 장애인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지에 대한 의문을 품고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만약 활동을 통해서 장애인들에게 불편한 것들이 생긴다면 저희가 어떤 방안으로 개선할 수 있을지 대해서 알아보고 싶었습니다.
먼저 제가 가지고 있었던 편견을 깨부수고 싶었고, 우리 팀과 함께 캠페인 같은 활동을 하며 장애인과 함께 발맞춰 나가는 그런 사회적 변화를 개선하고 싶었습니다.
장애 학생과 소통하면서 생활에 필요하거나 도움이 필요한 부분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더하여 더 개선되어야 되거나 필요할 부분들을 저희가 찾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 팀은 우리 사회의 장애인식 개선을 위해서 점자 리본 키링 만들기, 수화 배우기 등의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우리 사회뿐만 아니라 우리 팀 내 구성원들도 올바른 장애인식 개선을 하였습니다.
우리 장발장팀이 통합지원반 교류활동을 계속 이어나갈 수 없었을 때가 가장 아쉬웠습니다. 저희가 1월 달부터 통합지원반 친구들이랑 어떤 교류 활동을 할지 기대되는 마음으로 같이 엄청 열심히 계획을 했는데 다음을 기약할 수밖에 없어서 그 순간이 가장 아쉬웠어요. 근데 그래도 건강이 가장 중요하니까 우리 팀에서 어떻게 다시 새로운 길을 펼쳐나갈 수 있을지 고민해보면서 이 아쉬운 마음을 다시 다져볼 수 있었습니다. 먼저 다른 봉사활동은 주어진 일을 해내야 하잖아요. 근데 이번 시작된변화 활동은 저희가 직접 무언가를 해나가는데 직접 기획도 참여할 수 있고 활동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가장 크게 차이가 난다고 생각해요. 또한 청소년들끼리 네트워크망을 구축할 수 있었기에 활동을 기획하는 데 있어서 아이디어도 엄청 더 많이 넘쳐났다는 점이 가장 큰 특별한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에게 시작된변화란 변화의 리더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희 팀명인 시작된변화와 같이 변화를 만들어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팀이 리더로서 변화를 개척해 나가는 팀원들이 되고 싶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도전입니다. 먼저 저에게도 새로운 도전이었고 이렇게 뜻을 같이 한 친구들이 모여서 많은 친구들이 새로운 도전을 한 것 같습니다.
저에게 시작된변화란 변화의 시작입니다. 청소년들이 사회의 주체가 되어서 우리 사회의 문제점을 꼬집고 그리고 그것을 해결하려 노력하는 모습이 진정한 청소년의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저에게 시작된변화란 소통의 확장입니다. 왜냐하면 약 70개가 넘는 팀들이 함께 시작된변화 프로젝트에 참여를 했잖아요. 그래서 다 같이 소통하면서 사회에 어떤 변화를 이끌어 나갈 수 있을지 고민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소통의 길을 더욱더 넓힐 수 있었던 프로젝트 같습니다.